8월 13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스가랴 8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 것을 반복하여 9번 중에 5번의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귀환하도록 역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언약임을 분명히 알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이전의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 멸망하고 포로되었지만 이후에 이들의 운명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자신의 말씀으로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이 그들의 참된 구원자이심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람만 예루살렘에 돌아와 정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거하셔야만이 진리의 성읍이 되며 거룩한 시온산 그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곧 내 열심과 수고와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으로 우리가 놀라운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기로 한 그 사랑과 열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오늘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반복적으로 깊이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알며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 하셔서 거룩한 자녀와 공동체를 이루어 가시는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어 이들에게 기이한 일들로 놀라겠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고 황폐하여 누구도 살기 힘든 예루살렘이었지만 이제는 노인들과 아이들이 다시 앉으며 뛰논다는 것은 모든 세대가 평안히 살아갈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며 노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장수의 환경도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그 곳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회복이 되며 가장 평안한 성읍으로 회복하시겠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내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 가운데 거주하게 하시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이들의 눈앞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움을 안겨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강의 복과 안전한 영생의 복을 누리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님이라는 구원의 선물을 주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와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길 축복합니다. 네 번째와 다섯 번째의 말씀에는 자신의 백성에게 명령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이 해야 하는 것은 자신들의 손을 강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손을 강하게 견고하게 한다는 것은 강한 의지와 순종을 말합니다. 곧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고 강하게 의지하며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백성된 구실을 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셔서 이전과 같지 않도록 남은 백성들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전에는 이방인들에게 포로가 되어 저주와 조롱을 얻었지만 이제는 모든 민족 중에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아브라함이 주신 그 언약의 은혜가 회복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지 말며 굳은 의지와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릴 영광을 얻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로 복된 존재로 회복하신 놀라우신 그 사랑을 알아가며 그에 합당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의 은혜를 얻은 존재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얻으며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더 큰 은혜를 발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평강의 복을 얻으며 영생의 소망을 간직하고 기다리며 살아가는 그 은혜 입은 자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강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음의 능력을 자랑하며 전하는 그 복을 누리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